오늘은 하늘타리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하늘타리는 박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하늘수박이라고도 불리우는 덩굴식물입니다. 열매와 뿌리 모두 약재로 사용하고 관상용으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. 10월경에 약 7cm의 지름의 둥근 열매가 열리며 익으면 오렌지색을 띱니다. 하늘타리 놀라운 효능 6가지. 1. 당뇨 예방 및 개선. 하늘타리 뿌리에는 혈당을 조절에 도움을 주고 소갈병 즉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줘